相手がこのスキュラのイオとは、君も不運だったな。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도 오고 했으니까요, 시원한 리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세인트세이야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는 단순하게 아무것도 프린팅 되지 않아서요, 그냥 열어봤는데요. 세인트세이야 세계에서는 해장군이라고 불리는 애들이에요. 해장군들은 스케일이라는 갑주를 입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EX 버전의 스큘라 이오입니다. 반다이에서 내주지 않은 파란색 갑주인데요. 해장군답게 파란색 금속으로 도금이 되어 있어요. 90%가 금속 재질이고요. 바다 물결처럼 도금이 되어 있습니다. 빠른 개봉을 해볼게요. 바디가 하나 있고요. 얼굴이랑 발은 없죠. 얼굴이랑 발은 박스에 들어있고요. 손루즈와 투구를 끼울 때 쓰는 머리카락 부품 이렇게 들어있어요. 손 파츠는 7개가 들어있네요. 갑주를 입혀볼게요. 전체 루즈 사진인데요. 갑옷 빛깔이 굉장히 예쁩니다. 영롱하고요. 얼굴은 4가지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오브제는 없지만요, 인물의 스케일만 들어있어서 생산 단가를 많이 줄였어요. 먼저 손 파츠 떼주고요. 허리갑주를 입혀줄게요. 허리갑주는 요게 움직이고요. 옆에서 요게 이렇게 떨어져 나갑니다. 이중으로 분리시키고요. 마찬가지로 이 바디는 늘릴 수가 있고요. 줄일 수가 있어요. 쫙 잡아당기면 늘어나죠. 이 상태에서 껴주고요. 줄여주면 되죠. 줄여주고요. 옆쪽 갑주는 돌기로 구멍이 있는 부분에 껴주시면 돼요. 여기가 좀 잘 떨어지니까요. 비대칭의 갑옷이 꽤 인상적이에요. 이 세계에서는 비대칭 갑옷이 흔치는 않은데 갑주들이 비대칭이에요. 또 허벅지가 이렇게 다른데요. 요거 주의해서 좌우 바뀌지 않게 끼워주세요. 여기 위쪽 부품이 조금 더 올라와 있는 부분이 이쪽이에요. 왼쪽 정강이 쪽 끼워주시고 발목 끼워주시면 되고요. 끝까지 쑥 들어가게 끼워주셔야 돼요. 구판이랑 틀린 게요, 이 부분인데요. 구판에서는 요것과 요게 연결돼 있었는데요. 이제는 요게 떨어져 있어요. 여기에 껴주면 되고요. 짱짱하게 잘 들어가네요. 헐렁이지 않게. 구부려도 간섭을 받지 않습니다. 설계 자체가 이렇게 움직일 때 여기서 허리 쪽 갑주가 같이 움직여서요, 가동에 크게 지장을 받지는 않네요. 물론 앞쪽으로 움직였을 때 여기는 지장을 좀 받아요. 가동 폭이 좀 한계는 있죠. 이쪽 부분은. 여기는 그런 게 상관이 없는데 허리 갑주 때문에 가동에 지장을 받아요. 똑같이 반대쪽도 끼워주면 됩니다. 바디 라인을 잘 살려준 갑주의 비율이고요. 애니메이션상의 비율과 흡사하게 잘 돼 있습니다. 여기까지 똑같이 껴줬으면요, 팔 쪽도 여기 껴주고요. 이쪽도 껴주고, 이쪽도 비대칭인데요. 여기가 조금 더 삐죽한 게 있죠. 왼쪽에 끼워주시면 돼요. 왼쪽에 껴주시고, 구판에는 여기에 갑주가 없었는데요. 손등에 EX에는 손등 갑옷이 기본으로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손등 갑옷 요거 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갑주가 색이 아무래도 영롱하고 푸른빛이다 보니까요, 이 바디에 파랗게 물드는데요. 이거 오랜 기간 껴주면은 바디에 파랗게 물드는 거는 어떻게 피할 수가 없어요. 나중에 매직 스펀지 같은 걸로도 이런 거는 지워보려고 그랬는데요. 바디 깊숙이 침투해서 도금색이 이거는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숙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받아들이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손등 갑옷, 여기가 이제 비대칭으로 허벅지 쪽이랑 여기 손등 위쪽이 비대칭 갑옷으로 되어 있고요. 몸통 갑옷, 설명서가 없기 때문에 눈대중으로 이렇게 끼우셔야 되는데요. 여기에 있는 요걸 먼저 띄워주시고요. 목 쪽 부근의 갑옷이에요. 이게 여기도 비대칭이기 때문에 어깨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갑옷을 넣어주시고 여기도 넣어주시고 구멍이 있고 돌기가 있잖아요. 요거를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이 뒷부분에 이렇게 몸통까지 연결되어 있는 구멍이 있어요. 요 부품으로 먼저 고정을 해야지 잘 안 떨어지거든요. 요거를 먼저 끼워줄 건데요. 이것도 끼기 전에 날개를 먼저 끼워줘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끼기가 수월합니다. 날개는 이런 식으로 살짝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뒷부분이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를 통과시켜 줘야 돼요. 이 부분이 좀 뻑뻑하니까요. 꾹 눌러 주셔야 돼요. 꾹 누르실 때요. 여기 앞쪽은 이렇게 먼저 열어주시고 요거를 잡고 여기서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 돌기가 몸통을 통과해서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저 파란 부분이 좀 뻑뻑해서 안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끼우시고요. 보여드리려고 목을 분리를 했거든요. 이 상태에서 거의 다 됐는데 어깨장갑을 끼우시는 거죠. 어깨장갑은 여기에 돌기와 꼬다리 여기를 이런 식으로 옆에서 이렇게 통과시켜주면서 끼워주시면은 그냥 들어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요 목 부위에 요 장갑을 끼우시는 거예요. 돌기 홈이 딱 맞게 설계가 돼 있거든요. 그거를 잘 찾아서 끼우시면 돼요. 그냥 끼우시면은 안 되니까요. 돌기 홈을 잘 보세요. 여기는 좌우 구분이 돼 있어요. 헤어는요 빼고 이제 얼굴을 끼우는 거죠. 저는 일단 약간 비웃는 듯한 얼굴을 끼울 거고요. 기본 얼굴로 얼굴을 끼우고요. 요거를 끼우면은 헤드기어를 안 쓴 평범한 얼굴이고요. 요 헤어로 바꿔주고 이제 마스크를 끼우면요, 스큐라이오의 얼굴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다 껴줄게요. 이렇게 해서 모든 갑주가 다 껴졌습니다. 꽤 고급스럽고요. 요것도 갑옷색이 신투사 못지않게요, 시원하면서도 멋지네요. 마스크를 너무 꽉 끼우시면요, 여기도 얼굴에 도색이 이렇게 스며들 수 있어요. 저도 약간 스며들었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한번 스며들면은 잘 안 지워지니까요. 너무 꽉 끼지 마세요. 살짝만 이렇게 걸치시는 정도로. 갑주를 다 입혀봤고요. 마스크를 장착하고 살짝 웃고 있는 모습. 스큐라 이오는 원래는 보라색 머리인데요. 해장군 버전의 파란색 갑주에서는요, 노란 머리로 나왔어요. 살짝 웃고 있는 모습. 앞에 마스크를 살짝 벗기고요. 마스크 전용 헤어에서요, 일반 구렛나루 헤드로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되고요. 다시 무표정의 얼굴, 요거는 외침 얼굴이고요. 눈 감은 얼굴입니다. 갑옷이 영롱하니 이쁜데요. 이 해장군 스큐라이오의 필살기는요, 물속에서 토네이도를 쓰는 기술이에요.
スキュラのコスモよ、最大限に高まれ。ビッグトルネード。
네, 상당히 EX답게 비율도 좋고 색감도 좋고 잘 나왔는데요. 반다이에는 없는 색깔이에요. 반다이에서는 해장군도 황금빛 비슷한 오렌지빛 갑주거든요. EX는 그렇게 나왔는데요. 구판 스큘라 이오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구판 스큘라 이오인데요. 체구를 보면은 구판도 상당히 잘 나온 편인데요. 구판도 얼굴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성투사 성시 조용기 최절정 시기이기도 했고요. 구판도 나온 지 꽤 오래됐지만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체구가 좀 작지만요, 호리호리하게 원작 느낌대로 둘 다 실루엣이 잘 빠졌고요. 구판은 구판대로의 멋이 있고 또 신판은 신판대로의 멋이 있어요. 덩치나 키 차이가 좀 나고요. 옆모습 비교고요. 이건 뒷모습 비교입니다. 얼굴도 둘 다 잘 나왔어요. 빛깔 좋은 세 녀석을 다 같이 놔봤는데요. 신투사랑까지 비교해봤고요. 반다이에 없는 요런 두 종은요, 이제 틈새 시장으로 중국에서 잘 뽑아내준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기존에 반다이에서 없던 바다의 물결색 비슷하게 파란색으로 새로 출시를 해준 거죠. 그래서 더 해투사답고요. 더 시원해서 원작 색감보다도 멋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만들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